뉴욕 증시가 장중에 사상 최고치를 또 한번 경신했습니다. 장중 사상 최고치라는 타이틀이 붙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여전히 상승 흐름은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러한 내용들은 이제 중국의 미국 제품에 대한 관세인하, 무려 750억 달러에 달하죠. 여기에 대한 내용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우려감은 여전히 작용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경기 호전에 대한 각 국가들의 적극적인 이런 조치 사항들이 아무래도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좀 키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이야기들 전달해 드리고요. 자, 현대차에서도 긴급 자금에 대한 지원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정의선 수석 부회장은 우리도 힘들지만 협력회사부터 챙겨야 한다라고 하면서 1조 원을 지원하라 이렇게 얘기가 됐다고 합니다. 즉 협력회사들, 중소부품 회사들에게 긴급 자금을 지원해주는 이야기인데, 최근에 중국 공장이 멈추게 되면서 상당히 좀 어려운 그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 중소기업들에게는 어느 정도 희소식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여기에 대한 이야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면서 바이오 화장품 기업들로 변신하는 상장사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부분들은 신사업을 추진하거나 업종을 변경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건데, 이렇게 하는 이유들을 좀 알아보도록 할 테고요. 본업이 잘 안 돼서 이렇게 신사업을 추진하거나 아니면은 그 새로운 사업으로 전환을 시키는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또 다른 역풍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이야기들을 자세하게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월 7일입니다. 네, 금요일이고요. 주말장이 시작이 됐습니다. 시장의 분위기는 여전히 상승의 흐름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뉴욕의 3대 지수가 모두 장중에 사상 최고치 경신하는 모습이 좀 나타나기도 했었고요. 물론 이제 장중 사상 최고치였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장 후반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소폭 상승폭을 좀 반납하긴 했습니다. 그래도 시장 자체가 이제 워낙 튼튼한 편이죠. 그리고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계속 모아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의 어떤 상승 패턴이 꺾였다라든지 아니면 추세적인 부분이 나빠졌다라든지 이런 모양새들은 찾아보기가 좀 힘듭니다. 특히 이제 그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어떤 우려감들이 여전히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증시는 이렇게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에 대해서 약간은 좀 의외적이다, 특징적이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첫 번째로 주목하는 이유는요, 중국이 지금 미국 제품에 대해서 관세 인하 방침을 밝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산 제품에 대한 750억 불 정도 수준의 관세를 인하시키겠다는 얘기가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경기를 부양시키겠다는 얘기가 좀 되는 거죠. 근데 지금 보면은 이제 미국 제품에 대한 관세 인하 방침이기 때문에 중국이 어떻게 보면 미국의 사정을 봐주는 내용이거든요. 지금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전 세계적인 민폐 국가니 뭐 어쩌니 전 세계를 위협하는 국가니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약간의 날을 세우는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거든요. 사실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분쟁이 아직 끝나지 않은 상태인데 중국이 이러한 어떤 바이러스 창궐을 통해서 경기의 성장력을 둔화시켜버리는 그런 상태까지 만들어지고 전 세계의 여러 나라도 지금 이런 바이러스의 확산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태라서 얼마나 또 눈치가 보이는 상황이겠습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이게 지금 떡을 많이 준다고 그래도 이쁠까 말까 한데 여기에서 막 이렇게 떡을 막 바닥에 던져버리는 그런 희한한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으니까 약간은 중국이 좀 미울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자, 근데 어쨌건 중국 입장에서도 눈치를 좀 봐야 되는 상황이기도 하고 뭐 양심이 있다면 좀 미안하겠죠. 미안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조금 해소를 시켜주려는 그런 모습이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어쨌건 이렇게 관세에 대한 부분이 낮아지는 조치가 형성이 된다면 교역량이 좀 늘어날 수는 있겠죠. 물론 현재 그 교역에 대한 부분이라거나 이런 전반적인 부분들이 이제 이 바이러스와 관련된 부분에서 약간의 봉쇄적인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유롭지 못합니다. 현재 뭐 이제 물건들이 자유롭게 왕래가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은 아직까지는 시장에 큰 영향을 줄 수는 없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관세적인 부분들이 조치가 된 상태에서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최근에 뭐 치료제도 나왔다라는 얘기가 있고 또 확산세가 조금 진정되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진행이 되면 시장에 그대로 적용이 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시장 경제를 끌어올리는 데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야기죠. 그래서 이제 뭐 안 그래도 좀 좋아지려고 했었던 그런 침체된 경제적인 분위기를 코로나 바이러스가 때려가지고 좀 우려스럽게 만들었다라면 현재 이러한 경제적인 조치들이 다시 긍정적인 바람을 끌어올릴 수 있는 상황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뭐 기술주, 커뮤니케이션 이런 성장 관련한 종목군들이 여전히 장세를 이끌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기업들의 실적부터 해서 경기적인 전망들 이러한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좀 다시 기대감을 모아갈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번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식의 분위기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신종 코로나에 대한 어떤 부분 때문에 글로벌 기업들 간의 어떤 불안감 이런 것들은 계속적으로 커져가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 경제에 대한 어떤 타격 그런 부분들 좀 살펴보면 중국의 그 비중이 이 사스 때보다 훨씬 더 커져 있는 상태다라고 되어 있죠. 왜냐하면 이제 무역 분쟁에서도 우리가 충분히 알아냈었지만은 미국과 중국이 무역 분쟁하면서 중국산 제품이 딱 막혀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전 세계적으로 경기가 쾅 하고 내려앉죠. 근데 이때가 사스 때보다도 훨씬 더 그 심각한 중국의 비중이 커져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요. 또 지금 현재의 이 신종 코로나가 사스 때보다도 훨씬 더 무서운 그런 감염병으로 취급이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경제적인 부분이라든지 산업적인 전체적인 분야에서 중국의 비중을 키운 상태에서의 어떤 봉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충격적인 부분이 커져 있다라고 좀 되어 있는 상태죠. 현재 보면 이제 전기전자, IT, 자동차, 항공, 유통, 뭐 여행 등등 많은 산업 분야에서 타격을 받게 될 것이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다행히 뭐 항공부터 시작해서 여행주들은 당연히 타격을 크게 받을 것이고요. 지금 현재 이제 그 국가적인 차원에서의 어떤 그 국경 봉쇄 같은 그런 느낌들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도시도 봉쇄되어 있고 공장도 중단되어 있고, 사실 이제 그 중국의 춘절 연휴가 뭐 사상 초유겠죠. 뭐 2주간이나 지금 쉬는 형태가 되어 있고 2월 9일까지는 일단 무조건 국가에서 지정하는 휴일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고요. 2월 10일부터는 이제 그 각 기업의 사장님 재량에 따라서 회사를 돌릴 것인지 안 돌릴 것인지 이제 결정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일단 2월 9일까지는 공장이 멈춰 있기 때문에 뭐 자동차라든지 이런 회사들도 다 여러분들 뭐 이야기 들어서 아시겠습니다만 중국 공장이 멈추면서 이 부품이라든지 수급들이 원활하지 못하고 그런 상태 속에서 그 다른 그 2차 산업이라 봐야 되겠죠. 처음에 이제 부품에 대한 어떤 부분이 수급이 들어오지 못하니까 완성 제품에 대한 그런 그 생산도 다 멈춰버리는 그런 상태가 벌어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일단 완제품을 만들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교역이 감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의 이러한 그 공장, 부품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현재 너무 많이 쏠려 있다라는 것이 약간 문제가 좀 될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상태를 본다라면은 이러한 것들을 이제 조금 분산시키는 어떤 효과들을 이제 계속 봐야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중국으로의 너무 쏠림 현상 이런 것들이 현재 이런 바이러스나 또 다른 어떤 문제를 통해서 굉장히 좀 세계 경제에 타격을 줄 수 있다라는 것들이 이제 드러났잖아요. 그러면 이제 중국으로 쏠려 있었던 어떤 부분들이 실제적으로 탈중국화가 일어나게 되면서 동남아 국가 쪽으로 많이 이제 분산시켜야 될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판단도 조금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조치들은 이미 또 뭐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들도 많이 있겠습니다만 어쨌건 뭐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일본의 어떤 수출 규제라든지 이런 것들도 너무 한쪽으로 치우친 그런 어떤 비중적인 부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쪽에서 타격이 왔을 때 바로 직격탄을 맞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이번 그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통해서 경제적인 부분에서 어떤 충격은 당장은 피할 수 없겠습니다만 앞으로는 여기에 대한 대비책들을 세워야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들이 나오게 될 테고요. 그러한 부분들은 이제 중국을 조금 이탈하는, 중국의 비중을 조금 줄이는 그러한 형태로 움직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도 조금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뭐 단기간에 이루어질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중국이 영향을 가장 크게 준다라는 부분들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일 것이다 라고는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건 뉴욕 증시에 대한 상황들 좀 보게 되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우려감, 경제적인 어떤 부담감 계속적으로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관세 인하에 대한 기대감들이 워낙 크게 작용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코로나 바이러스의 어떤 치료제, 그 다음에 뭐 확산에 대한 어떤 주춤세 이런 것들이 진정세가 좀 나타나게 된다라면 시장은 다시 돌아서게 될 것이다. 이런 경제적인 효과들을 크게 보게 될 것이다라는 기대감들이 투자자들을 많이 자극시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전히 긍정적인 수준의 이야기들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 갑니다. 현대차 이야기인데요. 뭐 현대차의 이야기는 아니고 현대차가 이제 중소 그 협력사들을 좀 지원해 주기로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훈훈한 뉴스라고 보셔야 되겠죠. 중소 부품 협력사에게 무려 1조 원의 긴급 자금을 지원하겠다라고 일단 밝혔습니다. 1조 원입니다. 상당히 많은 금액이라서 야, 1조 원이면은 이제 중소 그 뭐 자동차 부품 회사들에게 상당히 긍정적이겠다라고 좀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현재 보게 되시면은 어느 기업들이 대상이냐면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 현대위아, 현대트랜시스 이런 현대차 그룹에 납품하는 350여 개의 협력업체가 대상이다. 자금에 대한 무이자 지원이 3,080억이고요. 납품 대금 5,870억, 그 다음에 부품에 대한 양산 투자비 1,050억, 조기 결제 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합쳐서 1조 원 규모의 자금을 지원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현대차 그룹이 상당히 잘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부품사들에게 이렇게 대금을 미리 납부를 해준다라거나 아니면은 뭐 납품 대금을 좀 지원해 준다라거나 또는 어떤 무이자에 대한 그런 자금 지원 이런 것들이 좀 된다라면은 네, 협력회사 입장으로서는 상당히 좀 고마운 일이겠죠. 현재 시점에서 본다라면은요, 중국에 있는 그 공장이 지금 놀고 있는 상태예요. 왜냐면 그 우한 폐렴 때문에 지금 중국 정부가 강제 휴무에 들어간 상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9일까지는 공장이 돌아가지 않아. 그러다 보니까 중국산 부품이 지금 재고가 완전히 바닥에 떨어지기 때문에 현재 그 울산 공장의 일부, 쌍용차 평택 공장 뭐 등등 여러 가지 그 자동차 메이커의 공장들이 지금 현재 멈춰선 상태예요. 일을 못해요. 왜? 부품이 없으니까. 완성품을 못 만들고 있는 상태. 그러면 여기도 같이 놀아야 되는 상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동차 업황에 대한 어떤 우려감들이 계속 나오고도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만은 현재 시점 같은 상황을 좀 보게 되면 이러한 그 중국에 있는 자동차 그 부품사들의 어떤 방역을 좀 강화시켜서 이쪽을 빨리 가동시킬 수 있도록 조치하는 한편 우리 그 다른 기업들 국내라든지 또는 동남아시아에서 이 관련 부품들을 생산하는 회사들을 또 지원해 가지고요. 여기에 대한 어떤 그 공백을 좀 메꾸겠다라는 조치도 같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 과정 속에서 이제 힘들어하는 기업들에게 이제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왜? 완성차가 멈춰 있으면 멀쩡하게 지금 납품을 했었던 기업들도 같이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에 대한 어떤 지원은 필요하겠죠. 자, 완성차 하나 만들어내는데 지금은 이제 와이어 하네스라는 이 그 와이어링 하네스라는 이 부품 자체가 모듈 자체가 지금 재고가 바닥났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그거 하나가 없으면 자동차가 만들어지지 못해요. 근데 멀쩡하게 자동차 부품들 다른 거 다 납품했던 회사들까지 피해를 봐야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이제 현대차에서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럼 어차피 납품을 대금을 지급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이렇게 미리 좀 해주는 것도 대기업이 좀 나서서 해준다라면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상당히 고맙다라고 보셔야 되는 내용이 될 수도 있겠죠. 자, 앞서서 한번 이야기해드리겠지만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의존도를 낮추는 어떤 계기로 좀 삼았으면 좋겠고요. 중국에 대한 어떤 탈공장화, 물론 한꺼번에 일어나기는 어렵겠습니다만 동남아 지역이라든지 또는 국내 지역에 있는 이런 부품 회사들로 조금 그 영역을 확대해 보는 것도 괜찮지 않겠는가, 이런 판단을 조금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묶어서 생각해 보실 필요성이 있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건 현대차가 그래도 중소기업들에 대한 어떤 챙김, 이런 모양새들이 나오게 되면서 중소부품 기업들에게는 그나마 조금 숨통이 좀 트이는 그런 형태, 뭔가 영향력이 조금 줄어드는 그런 상태로 우리가 좀 보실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야기, 바이오 화장품 기업으로 변신하는 상장사들이 늘어나고 있다. 뭐 이건 무슨 얘기냐면요. 최근에 상장 기업들의 어떤 기업 실적이라든지 성장세 이런 것들이 둔화되는 모습을 좀 보이다 보니까 경영이 좀 어려워졌다. 경영이 좀 어려워지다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 새로운 사업 쪽으로 이제 눈을 돌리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 중에서도 이제 그 바이오, 의료기기, 화장품, 관광 뭐 이런 쪽으로 지금 신사업을 추가적으로 업종 추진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제 대표적인 기업이 이제 화신테크 같은 기업이고요. 화신테크가 이제 자동차 부품 제조 기업입니다. 그런데 바이오 신약 연구, 개발, 의약품, 화장품, 의료기기 뭐 등등을 이제 사업 목적에 추가한다. 이게 이제 2월 20일 주주총회를 통해서 진행이 될 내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가가 등락을 거듭하는 모습이죠. 한 방에 팡 뛰었다가 또 주가가 빵 하고 떨어지기도 했다가 뭐 이런 모습이 <laughs> 나타나기도 하는 모습이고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이런 신사업 같은 경우는 뭐 새로운 기대감을 가지고는 있습니다만은 이 회사가 좀 생뚱맞죠. 자동차 부품 회사인데 갑자기 바이오 신약을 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오니까 좀 생뚱맞죠. 연결고리가 없기 때문에 무슨 시너지가 나올 것인가 라는 어떤 불안감도 좀 생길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겠죠. 인프라웨어 같은 경우도 최대주주가 바뀌면서 사내 이사 및 주요 사업이 바뀌는 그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뭐 사업 목적에다가 의료기기 연구라든지 수출입, 의약품 연구 이런 쪽으로 추가할 것이다 얘기가 나왔고요. 바른손 같은 경우는 문구 회사죠. 문구 캐릭터 기업인데 화장품 업체인 졸스를 흡수합병을 하게 되면서 화장품 회사로 또 나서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사업의 다각화를 통해서 뭔가 좋은 것이다라는 분명 그런 포지션이 나타날 수도 있겠습니다만, 문구류와 화장품은 연결고리가 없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을 가지고서 뭔가 새로운 상품을 만들려면 이제 요즘에는 고등학생들도 이제 화장을 많이 하기 때문에 뭐 이런 문구류와 화장품 뭐 이런 것들을 묶어가지고 좀 해본다라면은 뭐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연결고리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너지가 과연 나올 것인가. 근데 지금 화장품과 같은 부분들 같은 경우는 중국과의 관계가 좀 개선되면서 이런 업종들이 좀 좋아질 것이다라는 기대감도 좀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나오는 어떤 그런 무리한 신사업 진출이 아니냐 이런 부분도 좀 있기도 하고요. 또 뭐 부동산 쪽으로 들어간 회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지금 분산되어 있는 모습도 좀 나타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뭐 다 좋은데 한 가지 주의를 좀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혀 연관이 없는 사업에 진출했을 때 또는 그런 사업을 추가적으로 나타났을 때 또 업종을 전환시켰을 때 과연 그것이 어느 정도의 성과를 낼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겠죠. 본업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 계속 입지가 약화됨에 따라서 신사업을 진출하고 있고 완전히 새로운 쪽으로 지금 업종을 전환시켜 가려는 그런 움직임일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투자는 굉장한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업이 안 된 상태에서 신사업 진출을 해가지고 뭔가 성공을 이룬다? 그것은 쉽지 않은 이야기이기 때문이죠. 근데 이제 본업이 좀 잘 안 되더라도 본업과 관련된 부분에서 어떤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어떤 그런 조치들, 인수합병이라든지 또는 그런 뭐 완성차 업체가 부품업체로 이제 뭐 나간다든지 또는 인적 분할이라든지 물적 분할을 통해서 사업 부분을 좀 더 강화시킨다든지 이러한 내용들이 조금 더 긍정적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생뚱맞은 새로운 사업이 진출된다라는 것은 조금 우리가 주의를 좀 해봐야 되는 내용이 아니겠는가라고 판단을 좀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신사업 진출과 같은 내용들은요, 단기간에 이슈를 통해서 주가가 좀 끌어올려질 수 있는 상황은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은 우리가 좀 참고를 좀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다. 이 정도 판단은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전히 이제 뭐 불안감은 계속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만은, 네, 이런 것들은 좀 주목해 봐야 되겠죠. 그리고 실제로 그러한 신사업을 통해서 수익이 발생될 것인지에 대한 여부도 꼼꼼히 따져보시고 투자하실 것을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이야기 전달해 드립니다. 뉴욕 증시가 장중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나는 아직 건재해, 더 많이 올라갈 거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 쪽에서 진행됐었던 관세 인하에 대한 훈풍이 아마 주가를 밀어 올렸을 것이라 생각되고요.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우려감은 여전하지만 그런 부분들을, 불안감들을 불식시키는 그러한 형태의 모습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대차가 중소부품사들에게 1조 원에 달하는 자금을 지원해준다라는 얘기가 나타나면서 중소기업 회사들에게는 그나마 조금 숨통이 트이는 그런 형태의 모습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빨리 이 사태가 해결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대기업들이 중소협력회사들을 좀 지원해주는 모습들은 상당히 보기 좋은 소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최근에 상장사들이 업황 또는 경영의 어떤 부담감을 통해서 신사업에 진출하는 그런 회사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바이오, 화장품 쪽으로, 인기 업종 쪽으로 많이 가려고 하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새롭게 무언가 기대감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도 있겠습니다만 전혀 새로운 업종으로 진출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과연 수익이 나올 수 있겠는가, 성장성이 담보될 수 있겠는가에 대한 의구심도 분명히 가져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그런 분석들은 반드시 철저하게 검증하고 살펴본 이후에 대응하셔야 된다는 것을 꼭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해드렸고요. 책 한 꼭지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세는 흔히 친구와도 비슷하다. 대세 추종자들은 변화하는 곳, 즉 굴절 지점에서 상처를 입게 된다. 늘 대세를 추종하지만 무리 중 한 사람이란 사실을 각인하고 그 굴절 지점에 대해서 촉각을 곤두세워야 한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요. 큰 추세가 형성이 됐을 때는요, 그 추세가 바뀌는 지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본다는 얘기죠. 즉 상승 추세가 꺾이는 시점에서는 그 시점에서 바글바글하고 들어갔었던, 즉 상태에서 외국 그 투자자들이 많이 몰리는 것처럼 그 시기에 많은 사람들이 몰리게 되면서 손해를 많이 본다는 거. 그 다음에 하락 추세도 꺾이게 되면서 상승세로 전환될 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손절매도를 하게 되지만 실질적으로 그 사람들 다 엿먹이는 그런 상승이 나타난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변곡점에서는 항상 변동성이 심하고 무언가 다른 형태의 모습이 나타나지만 그 형태가 제대로 읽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큰 손실을 안겨줄 수 있다, 큰 실패를 안겨줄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변곡점이 와서 변동성이 심하게 된다면 지금까지와의 추세와는 조금 다른 방향의 각도에서의 그런 분석이 필요하다라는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정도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주말장은 원래 변동성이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장세에서도 약간의 변동성은 우리가 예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 무리한 투자보다는 시장을 느긋하게 관망하시는 그런 투자, 상승세를 조금 더 즐겨보는 투자, 그런 쪽으로 대응을 해주실 것을 권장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